한국농수산대학 허태웅 총장님이십니다. 한국농업경영인중앙연합회 김지식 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.
하였습니다. 제출 이후에 칠 개월이 소요됐지만은 금년도 삼월 이십칠일 날 재단법인 설립 허가를 받아서 사월 구일 날 법원에 재단법인 설립 등기 완료하였습니다.
이 발전기금은 우리 교수님들이 우리 그 학생들을 좀 씨이오로서 잘 양성을 하고 또 우리 학교 발전을 위한 것, 그다음에 우리 무엇보다도 특히 우리 졸업생들이 영농정책에 어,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이 기금 어, 설립 목적이 있다 하겠습니다. 이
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